오늘은 노년에 꼭 필요한 지혜 다섯 가지를 여러분과 깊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삶의 지혜입니다. 시작하기 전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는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또 환경적으로도 많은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삶의 우선순위와 방식은 자연스럽게 변화하며 그에 따라 우리가 직면하게 되는 문제와 선택의 순간 또한 달라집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반드시 부정적이거나 어려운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고 삶의 질을 높이며 내면의 평안을 찾을 수 있는 특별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나누고자 하는 다섯 가지 지혜는 바로 이러한 변화를 기회로 삼아 노년을 더욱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시기로 만들어줄 수 있는 중요한 실천 방법들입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삶의 속도는 조금 느려지고 과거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문제들이 눈앞에 다가올 수 있습니다. 신체적인 노화는 물론이고 정기적인 소득이 줄어드는 경제적 변화, 사회적 관계의 축소, 그리고 자신에 대한 새로운 정체성을 찾아가는 과정은 누구에게나 큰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처하느냐가 우리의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노년의 삶은 단순히 쇠퇴하는 시기가 아니라 새로운 성장과 배움의 기회로 가득 찬 시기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나이에 상관없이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나누게 될 다섯 가지 지혜는 여러분이 이러한 성장을 이루고 풍요롭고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입니다. 이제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건강은 최우선, 작게 시작하는 습관의 힘. 나이가 들수록 건강은 우리의 삶의 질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 자리 잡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쉽게 간과했던 작은 습관들이 노년에는 우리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거창한 목표나 무리한 계획을 세우는 것보다는 작고 실천 가능한 습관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하루 십오 분 산책하기, 물 충분히 마시기, 소금과 설탕 섭취 줄이기와 같은 간단한 행동들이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근육량이 줄어들고 관절의 유연성도 떨어지며 면역력 역시 약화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처음에는 우리를 두렵게 만들 수 있지만 이를 관리하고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통해 삶의 질을 높이는 것도 가능합니다. 건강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에 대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실제 사연, 작은 변화로 얻은 건강한 삶. 서울에 거주하는 육십팔 세 김영수님은 몇 년 전부터 관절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많은 불편을 겪으셨습니다. 병원을 방문한 영수님에게 의사 선생님은 꾸준한 걷기 운동을 추천하며 하루 십오 분씩 걷는 습관을 들이라고 조언했습니다. 처음에는 단 오 분 걷는 것도 버거웠지만 영수님은 포기하지 않고 매일 조금씩 시간을 늘려나갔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걷는 시간이 하루 삼십 분으로 늘어났고 그 결과 관절 통증이 완화되었을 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작게 시작했더니 몸도 마음도 달라졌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영수님의 이야기는 작은 습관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여러분도 처음부터 큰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작고 쉬운 목표를 세우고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하루 십 분이라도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것, 집 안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는 것 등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실천들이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두 번째 지혜, 재정관리, 작은 변화로 큰 여유 만들기. 노년에는 정기적인 소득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은퇴 이후에는 이전과 같은 경제적 안정감을 유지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재정관리를 지혜롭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계부를 작성하거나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등의 작은 변화만으로도 금전적인 여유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을 넘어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경제적인 걱정은 노년기에 많은 이들이 느끼는 큰 부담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재정관리는 우리의 삶을 보다 안정적이고 여유롭게 만들어줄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작은 습관부터 시작하여 계획적으로 소비를 관리한다면 노년의 삶에서 더 큰 자유와 안정을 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제 사연, 가계부로 시작한 재정의 안정. 부산에 거주하는 칠십이 세 박성호님은 은퇴 후 매달 생활비가 빠듯하여 스트레스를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성호님은 단순한 실천부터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가계부를 작성하며 자신의 소비 패턴을 분석하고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와 외식비를 줄이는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또한 대형 마트의 할인 쿠폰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필요한 물건은 중고로 구매하며 생활비를 절약하셨습니다. 그 결과 성우님은 매달 이십만 원 이상의 비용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크게 바꾼 것 같지 않았는데 작은 변화들이 쌓여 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라고 말하는 성우님의 이야기는 재정관리를 통해 안정된 노년을 만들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가계부를 써보고 자신의 소비 습관을 점검해보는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세 번째, 배우는 즐거움. 새로운 취미로 활력 찾기. 노년에도 배움의 즐거움은 끝이 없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배우거나 관심 있는 기술을 익히는 것은 뇌를 자극하고 삶의 재미를 더할 수 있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노년의 시간은 어쩌면 인생에서 가장 큰 자산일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자신을 위한 시간을 더 많이 투자하고 오래도록 하고 싶었던 것들을 시도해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배움은 단순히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는 것을 넘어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삶의 활력을 더하고 새로운 목표를 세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제 사연. 그림으로 새롭게 태어난 나날들. 대전에 거주하는 육십육 세 이민정님은 은퇴 후 무료함과 공허함을 느끼던 중 동네 문화센터에서 진행하는 그림 그리기 강좌에 등록했습니다. 손재주가 없다고 생각했던 민정님은 처음에는 색연필을 잡는 것조차 어색했지만 몇 달 후에는 작은 전시회에 작품을 출품할 정도로 실력이 늘었습니다. 민정님은
새로운 걸 배우면서 하루하루가 너무 즐겁고 제 자신이 자랑스러워요.
라고 말하며 배움의 즐거움이 그녀의 삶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왔는지 공유했습니다. 여러분도 새로운 취미를 시도해 보세요. 결과보다는 그 과정을 즐기며 삶의 질을 높이는 경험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인간관계, 소통하고 연결되기. 노년에는 고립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 친구, 지역 사회와의 연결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기적으로 연락을 하거나 모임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고립감을 해소하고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실제 사연, 소통으로 다시 찾은 삶의 활력. 경기도에 거주하는 칠십 세 최준성님은 몇 년 전부터 점점 고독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어 동네 어르신 모임에 참여하기 시작했고 매달 가족들과 영상 통화를 하며 소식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준석님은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사람들과 어울리며 삶이 훨씬 풍요로워졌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소통은 마음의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첫걸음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용기가 풍요롭고 의미 있는 관계로 이어질 것입니다. 여러분도 가까운 곳에서 참여할 수 있는 모임이나 행사를 찾아보세요. 다섯 번째, 마음관리, 긍정적인 태도 유지하기. 삶의 여정을 돌아보면 크고 작은 아픔과 기쁨이 섞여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노년의 시기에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데요. 매일 감사한 일을 떠올리거나 일기를 쓰는 작은 습관만으로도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실제 사연, 감사 일기로 변화된 마음가짐. 전북에 사는 칠십사 세 한지혜님은 남편을 잃고 큰 상실감에 빠졌지만 매일 감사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한두 가지밖에 적지 못했지만 점차 감사할 일이 많아짐을 발견하며 마음의 평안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지혜님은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법을 배우면서 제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되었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모든 시기는 나름의 아름다움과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노년은 지나온 시간들을 되돌아보며 얻은 지혜와 경험으로 삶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오늘 나눈 다섯 가지 지혜가 여러분의 일상에 작지만 소중한 변화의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가끔은 우리의 삶이 너무 빨리 흘러가고 지나온 시간들을 되돌아볼 틈 없이 앞만 보고 달려왔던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걸어온 모든 길에는 값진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얻게 된 지혜는 앞으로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같은 고민을 안고 같은 길을 걸어가며 함께 배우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용기를 주었길 바라며 무엇보다도 여러분 자신을 믿고 사랑하는 하루하루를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우리의 삶은 언제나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아주 작은 한 걸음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노년이 따뜻하고 의미 있는 날들로 채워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